はい, NHK뉴스. 가짜 뉴스, 가짜, 나니나니, 예. 니세, 니세모노, 진짜, 혼모노, 구체, 구타임, 데마, 별셋, 데마고기, 그, 독일 말인데 줄여서 데마, 데마, 뭐, 우리말로 유언비어, 류갱, 희고, 날비자인데 원래는 바퀴벌레 비자. 근데 상용 한자가 아니라서 대체 한자, 류갱, 희고, 데마, 조심. 징역, 처, 액기, 사자, 시샤, 우리말로 사망자, 무슨 무슨 형을 부과하다, 케어, 카스. 이거는 형태, 케타이. 얘는 틀, 카타오, 야부로, 틀을 깨다. 기비시, 엄격하다, 뭐, 삼엄하다. 그 다음, 벌칙을 마련하다, 창구를 설치하다, 맛속구어, 모케루 조심. 나, 동사 플러스 꼬또대 뭐뭐 함으로써, 모케루 꼬또대 설치함으로써, 뭐는 없으면 안 됩니다. 모케루 사람 인자에 말씀원자, 사람 말을 믿는 자는 돈을 번다. 모케루 돈 벌다. 하도메오 가케루 브레이크를 걸다. 하도메 브레이크, 고임목, 받침목 조심. 별셋. 네라이 노림, 저격, 속익기. 이상.